도간차고 살아도 머지않아 너 나 마저가 버리면 억만 세대가 그 뒤로 잠잠코 흘러가고.
실록이 짙어가는 계절, 영랑 선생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문화의 성지 이곳 영랑 생가에서 시와 음악이 어우러진 음악회를 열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축하를 드립니다.
영랑생가 시문학파 기념관 체험학습을 통해 강진 사랑의 마음을 키우고 있습니다. 결국 강진의 사랑이 나라 사랑을 키우는 길이라고 생각하며 우리 교직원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 우리 학생 교육에 애쓰고 있습니다.
시의 가슴 살포시 젖는 물결같이 보드레한 에메랄드 얇게 흐르는 실밀한 하늘을 바라보고 싶다.
갈 수 없는 먼 곳이기에 그리움만 더하는 사랑.
찬란한 슬픔의 봄을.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 애인인 일 있을까?
내가 오기로 한 그 자리, 내가 미리 있는 이곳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너였다가 너였다가 너였을 것이었다가.
어디 가나 벽이고 무인도이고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누가 괜찮니? 라고 말을 걸어도 금세 울음이 터질 것 같은 노엽고 애로운 때가 있을 겁니다.
나의 어머니에게도 그리운 어머니가 계시다는 걸 참으로 뒤늦게야 알았습니다. 잠시 고개를 갸우뚱하시며 부르는 찔레꽃 하얀 잎은 맛도 좋지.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도 했을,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사랑의 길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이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지난 날 돌아보니 모두가 내 잘못이더라.
오늘 꿈의 끝에 홀로 흰점꽃 진정스레 웃고 어린 시절에 불던 불피리 소리 한이 나고 메마른 입술이 쓰디 쓰다.
오늘도 안가슴 두드리며 뜬구름 흘러가는 신장로길에 새가 날면 따라 웃고 새가 울면 따라 울던 얄궂은 그 노래 봄날은 간다.